はい、おはようございます。게으르미です。今日は 노균병. 이번에는 잎을 안 따고 한번 소독을 해서 얼마나 멈추게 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 밑에 잎도. 자, 돈돈돈돈 바흐바흐바흐. 아, 여기도 이런 느낌입니다. 앞에서도 한번 찍어 드릴게요. 아, 아, 아직 위에까지는 번지지는 않았네요. 이쪽은 여기, 여기. 아, 여기가 너무 밀도가 높았나요? 아, 이런 모습입니다. 위쪽은 괜찮고. 아, 지난번에 잘랐더니 손장이 돋았으니까 이번에는 집에서 아까 만드는 가상화, 가상화? 탄산수소 나트륨 용액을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 아, 얘네들은 잘라버릴까? 뭐 내일 비가 오니까 좀 세게 한 오백 대 일로 희석하는 용액을 뿌려 보겠습니다. 아, 맞다. 오이도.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사실은 오이는 잎사귀를 잘라버리면 되는데 효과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상태고요. 예, 위에는 없고 멈추기만 하면 됩니다. 이 노란 거는 안 없어질 것 같고요. 더 이상 번지지 않으면 됩니다. 아, 이쪽도 점점점점점점 점점점점점점점 한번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잎사귀가 탈 것인가? 균이 먼저 퍼질 것인가? 자, 앞뒷면 줄기 골골 다 뿌립니다.
오늘 두 톤 준비하고 왔습니다. 어. 자, 탄산수소 나트륨 용액 뿌리기 반제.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